제가 그걸 다 설명드리진 않겠지만 가장 관심 있는 거, 저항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하면서 가장 관심 있는 게 뭐예요? 일반적으로 근육을 크게 키우는데 거기에 목적을 두고 운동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. 그렇죠? 이 프로그램을 수행을 하려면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게 뭐죠? 내 역량, 그치? 내 근력을 알아야 되잖아. 그 근력을 아는 방법이 첫 번째가 바로 1RM, 최대 근력. 그래서 내 근육의 최대 한 번 들을 수 있는 힘, 이 1RM을 반드시 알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해야지. 큰 근육 운동, 뭐 가슴, 등, 하체 이런 쪽의 근력 운동을 할 때 1RM 테스트를 합니다. 벤치프레스, 레그 프레스, 스쿼트, 데드리프트, 뭐 lat pulldown, seated row 뭐 이런 식의 뭐 파워 클린을 하든 이 1RM 테스트를 반드시 해야만 가장 효과적인 운동 프로그램을 가져갈 수 있어요. 실제로 길게 보면 1RM 테스트를 하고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게 훨씬 나한테 효과적이다. 일단 1RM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1RM 테스트하는 방법. 첫 번째, 우리는 이미 테이블이 있어요. 그냥 구글에다가 1RM 테이블이라고 한번 쳐보세요. 이미 많은 연구자들이 1RM에 대한 테이블을 만들어 놨어. 그래서 실제 내 최대 근력을 측정하는 방법이 간접 측정이 있고 직접 측정이 있어요. 근데 피디님은 만약에 초보자다. 뭘 해야 돼요? 간접 측정하는 거죠. 왜? 훨씬 쉬우니까. 그렇죠? 위험하지 않고. 실제로 1RM을 막 수천 수백 명을 한 거야. 직접 검사를. 1RM이 100인 사람이 있다고 쳐. 벤치프레스 1RM이 내가 100kg이야. 100kg에 90% 무게를 다 줬어요. 그래서 몇 번 반복하는지 봤더니 평균 4번을 반복하더래. 또 85%를 줬더니 평균적으로 6번을 반복하더래. 80%를 줬더니 8번을 반복해요. 70%는 11번. 이렇게 들었다라고 하는 평균 데이터들이 이미 구글에 많이 깔려 있어요. 이걸 가지고 우리는 간접 측정을 하는 거예요. 어떻게 할까요? 예를 들면 내가 80kg을 줬어. 근데 8번을 최대로 반복을 한 거야. 그럼 트레이너가 뭐라 그래요? 간접 측정한다 그러면. 최대로 8번 드는 무게는 당신의 최대 근력의 80%입니다. 근데 지금 몇 킬로그램이죠? 80kg 들었네? 당신의 최대 근력은 100kg이야. 이렇게 알려준단 말이에요. 이게 잘못된 거예요? 잘 가르쳐 주는 거야. 그런데 이건 실수가 되는 거지. 최대로 반복해보세요라고 했는데 막 15개, 막 20개를 했어요. 추정이 될까요? 되긴 돼. 추정이 되긴 되는데 정확하지 않아. 그래서 보통 10개 미만으로 반복할 수 있는 무게를 줘서 최대 반복하라고 예상을 해서 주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10개를 넘게 했잖아? 그러면 아, 내가 얘 예상이 잘못됐구나 하고 내일 다시 조금 무겁게 해서 최대 반복하라고 하는 게 더 효과적이야. 이렇게 해서 내 최대 근력을 예상해 보는 거예요. 일반인 분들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. 누가 더 근력이 좋을까? 모를 수 있어. 모를 수 있어. 모를 수 있어. 하지만 물어봤을 때 잠시만요 하고 가서 책을 갖고 온다거나 굳이 간접 측정을 할 필요가 있어요? 없잖아. 정말 힘들게 세 번을 들었어. 내가 예상한 1RM이 과대평가됐다. 여기까지 측정을 했잖아요. 그러면 이 다음부터가 진짜야. 왜 그래? 왜 그래? 퇴근 못해서 지금 스트레스 받은 거 아니야?
I'm gonna take you on a ride. We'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. Why you so salty?